19세기 말 봉건적 유교사회가 지배하던 조선. 그 땅에 한 송이 들꽃처럼 피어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나혜석. 붓을 들고 글을 쓰고 세상을 향해 자신의 목소리를 냈던 그녀는 신여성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한국 최초의 여성 서양화가이자 문학가, 여성 해방론자, 그리고 독립운동가. 그녀의 삶은 그 자체로 시대의 파격이자 도전이었습니다. 신여성의 탄생, 경희, 현숙, 원한, 규원. 나혜석 작가의 문학 작품 속 여성 주인공들을 현대 작가들의 시선으로 재해석한 작품들이 이곳 밀양 아리랑 아트센터에 펼쳐졌는데요. 1896년에 태어나 한국 근현대사의 격랑 속에서 자신의 삶과 예술을 치열하게 살아낸 나혜석. 그녀가 꿈꾸었던 새로운 여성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첫사랑, 친구, 동지들, 수많은 관계 속에 점철된 나혜석의 삶. 나혜석과 염상섭, 최승구의 미묘한 삼각관계는 그녀의 인간적인 고뇌를 보여주고 있는 듯 한데요. 특히 그녀의 삶의 큰 전환점이 되었을 서대문 형무소에서의 김마리아와 함께 수감되었던 기억. 그것은 개인의 기억과 집단의 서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이라는 상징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3.1운동과 독립운동에 헌신했지만 잊혀진 여성 독립운동가 김마리아는 단순히 한 명의 독립운동가를 넘어 역사의 주체로 기록되어야 할 여성 지성의 상징이 아닐까요? 마치 신여성의 탄생이라는 이번 전시의 주제처럼 나혜석의 소설, 경희, 규원 속 지적이고 저항적인 여성 인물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일상과 기다림, 상실, 거친 시간을 살아간 그의 동백꽃은 마치 나혜석의 소설 속 주인공 원한이 겪는 삶의 과정 속 절망과 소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여성의 강인함과 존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화심은 고난 속에서 지켜낸 여성의 내면을, 그리고 금강산에서 나혜석이 겪은 일들이 그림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기록되지 못한 여성들의 삶과 목소리. 33인의 여성을 통해 잊혀진 여성 독립운동가들. 역사의 중심에 있었지만 지워졌던 최초의 신여성들을 상기해봅니다. 여성에 대한 편견과 침묵에 맞서서 그들의 삶과 기억, 그리고 감동과 감사, 미안함과 놀라움의 감정을 담아봅니다. 나혜석 소설 속 여성들은 능동적이면서 주체적인 자아, 즉 신여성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한복과 드레스를 입은 여성의 미묘한 감정과 갈등을 통해 드러나는 당시의 시대를 살아온 신여성. 이 기묘한 대화는 어쩌면 그 시대를 살아간 한 여성의 내면을 표현하는 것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소설 규원 속 여성 화가가 겪는 고립된 자의식과 존재의 불안을 시각화한 작품 아무도 없어는 나혜석이 살아온 그 감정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사랑. 그것은 어쩌면 낭만적 이상이 아닌 고통과 집요함이 담긴 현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유로운 연애와 능동적인 선택을 추구한 나혜석의 정서를 보여주는 이 작품들은 가깝지만 먼 관계. 서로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랑. 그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운 사랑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염상섭의 소설 표지를 위해 그린 나혜석의 나팔꽃은 송필용 작가의 나팔꽃으로 다시 피어났고, 고흥바다는 시대와 정서가 교차하는 시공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여성의 삶과 감정을 상징하는 꽃, 나혜석의 소설 속에 등장하는 고흥바다. 어쩌면 이것은 나혜석의 내면과 시대적 정서를 보여주고 있는 듯합니다. 곡식을 통해 드러나는 여성의 얼굴과 존재. 역사 속에서 지워진 여성의 얼굴. 과거의 억압적인 여성 정체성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활동하는 동네 할머니들의 강인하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작품은 여성의 노동 생명력, 그리고 사회적 소외를 시각화하고 있습니다. 서정적이면서도 힘있는 분위기로 화면을 채운 이 작품. 제주도를 만들었다는 마호 할머니의 전설을 모티브로 한 이 작품은 여성의 생명력과 창조, 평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붓 대신 손가락과 온몸의 움직임으로 그려진 강렬한 회화. 형상화하지 않은 형상화. 붓이 아닌 신체의 직접적인 움직임으로 그려진 이 작품은 예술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해방과 치유, 그리고 구원의 가능성을 탐색합니다. 공기의 주입에 따라 점차 변화하는 정육면체의 미러큐브는 정형화된 틀에서 벗어나려는 인간의 모습과 사회적 의식 속에 갇힌 본성을 드러내며 화면 속에서 굴러가는 미러큐브는 예측할 수 없는 삶의 여정 속에서 교통하는 우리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혜석이 살아온 그 시대의 감정은 숨기거나 드러내지 않는 것이 여성의 삶이었죠. 그 감정을 시각화한 이 작품은 마치 나혜석의 이상처럼, 그리고 이번 전시의 주제 신여성의 탄생이라는 이름처럼 그렇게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허공이 가득한 몽, 신비롭고 몽환적인 분위기, 조각과 사진이 어우러진 이 독특한 작품은 성별, 종교, 민족을 초월한 원형적 인간의 형상으로 존재의 본질과 그리움의 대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존재의 흔적, 사라지지 않는 감정의 여운, 그리고 흩어진 기억의 파편, 도시 속에 잊혀진 채 살아가는 존재들. 그것은 역사 속에 잊혀진 여성들의 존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이번 전시가 가치를 잃었던 이들에게 건네는 따뜻한 위로가 될 수도 있겠지요. 나혜석이 외쳤던 신여성의 메시지는 100년이 지난 지금 다양한 형태와 색깔로 현대 미술가들의 작품 속에 다시 피어났습니다. 이 전시는 나혜석이라는 한 개인을 넘어 그녀가 대표했던 신여성의 가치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재해석되고 공명하는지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나혜석의 삶과 작품을 통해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여정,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용기와 연대의 중요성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밀양 아리랑 아트센터에서 만나는 이번 특별 전시는 나혜석이라는 거대한 이름 아래 시대를 초월하여 이어지는 여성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당신 안의 신여성은 어떤 모습으로 피어나고 있습니까?